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JS입니다. 오늘은 녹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에스디바이오센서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스닥 오늘 제가 이번 주에 아마 십오 일까지 이제 주식을 이제 팔아야지 현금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십오 일 정도에 아마 현금화를 많이들 하기 때문에 추석을 앞두고 아마 시장이 눌릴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그리고 제가 천십삼을 일단 먼저 이야기했죠. 천십삼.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더 좀 하락이 되기 위해서는 구백육십이 자리 여기를 이탈을 하면 좀 하락이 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염두를 하고 지수를 좀 체크를 해야 되고, 현재 오, 오늘은 뭐 월요일 장이니까 월요일에 거의 좀 안 좋은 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일단 장이 좀 눌리는 그런 장이었고요. 내일 반등이 나올지 어떻게 될지 봐야겠지만 일단은 천십삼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린 여기 자리를 이탈을 하면 어, 아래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추석 때 많이 장이 쉬죠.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거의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하락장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린 겁니다. 코스피, 코스피는 코스닥보다는 좀 낫네요. 근데 코스닥도, 아, 코스피도 똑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자리, 어, 이탈을 하면, 어, 하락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어, 여기 자리만 지켜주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자리를 만약에 이탈을 하면 그때는 하락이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뭐 대형 플랫폼, 아, 대, 대형주들이 좀 주줄이 하락을 하고 있죠. 카카오나 카카오뱅크나 뭐 네이버라든지 막 주줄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공매도, 공매도의 먹잇감 될 수밖에 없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드리고 다섯 배 올랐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두 배 정도 올랐고, 두 배인가 이 점 오 배 그 정도. 그리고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도 세 배 막 이렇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공매도에 이제 먹잇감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오른 거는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제가 일단은 오늘 브이아이까지만 찍고 좀 흐름 좀 보려고 했는데 브이아이 찍고 딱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거기까지만 딱 보고 싶었는데 어, 호가창 하나인가 두 개 남겨놓고 브이아이를 못 찍었어요. 브이아이를 못 찍었고 현재 근데 뭐 이 뉴스는 이제 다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반등이 쉽게 나오지는 못할 거는 좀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어요. 일단은 한번, 한번, 한번 시, 실험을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한번 실험한다고 봐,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쪽에서, 이쪽, 이쪽에서 지금 다 물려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다 물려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기가 여기도 뭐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물려 있죠. 근데 여기에 많이 물려 있단 말이에요. 특히 여기에 엄청나게 물려 있단 말이에요. 이쪽에 다. 근데 이제 반등이 나오면 사람 심리가 좀 비중을 좀 줄일 수도 있고 또는 물타기도 할 수 있고 뭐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물타기를 할 수도 있고 올라오니까, 그리고 또 신규주도 들어올 수 있고 이제 아 바닥 찍었구나 신규주 들어올 수 있고 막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아마 좀 그러다 뭐야 아래는 좀 받쳐주면서, 다행인 거는 여기 자리를 만약에 깨면 차트상으로도 상당히 안 좋은데 일단 여기는 깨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최저점은 저는 이거 사만 원까지 좀 어, 제 개인적으로는 봤었는데 일단은 어, 추매라 이런 부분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일단 신규주고 더 아직 바닥이 어딘지, 일단 이게 장대 양봉이 나왔으면 좋은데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그러면서 이 바닥을 지켜주면 이게 딱 추매 자리인데 이게 올라가다가 좀 말았죠. 올라가다. 그래서 일단은 어, 저점은 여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제 내일, 내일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좀 봐야 되고, 서서히 이제 올라가는 어, 추세가 나오면 거의 바닥이라고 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진단키트로 어차피 뉴스에 거의 다 나왔고, 그리고 뭐 이게 모르는 분들이 없죠. 어, 그래서 이, 어, 에스디바이오센서를 들고 계시거나 또는 물려 계시거나 뭐 밑에까지 떨어지면 이제 살라고 하는, 어, 그런 분들도 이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어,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시월 달에 임의보유 확약이 그게 또 풀리기 때문에 아마 그때를 맞춰 갖고 한번 좀 시험 삼아 이렇게 해본 걸 수도 있어요. 일단은 현재 자리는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고, 어, 거래량이 없던 거래량이 좀 최대로 나아졌고, 일단 음봉이긴 한데 그래도 좀 지켜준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분봉상으로 좀 보면 아직은 뭐 괜찮습니다. 잘 지켜주고 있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사만 사백 원을 이탈한다고 하면 좀 더 힘든 어, 그런 상황이 나올 거예요. 나오지만은 지켜줄 걸로다가 좀 어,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가 일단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추매를 오늘 했어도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은 만약에 추매를 안 하셨다고 하면 조금 더 지켜보고 의미 있는 상황이 나오면 그때 어, 추매를 하던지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사만 칠천 원짜리 여기가, 여기가 추세를 이제 전환하는 어, 그런 자리거든요. 어, 정확하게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정도만 이제 올라오면 어, 거의 오만 원 또는 오만 원이죠. 거의 여기만 올라오면 전혀 어, 이제 문제가 없다, 그렇게 좀 보이는데, 일단은 에스디바이오센서 같은 경우는 바이오노트가 거의 어, 찐이라고 했죠. 바이오노트. 바이오노트가 이제 신규 상장을 한다든지 또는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신사업을 한다든지 뭐 그런 뭐 그런 뉴스, 큰 뉴스가 하나 또 나와야지 이게 좀 더 올라가고, 또는 이제 미국에서 이제 에스디바이오센서 진단키트를 이제 쓴다, 뭐 그런 뉴스가 정확하게 또 나오던지, 뭐 그러면 당연히 매출은 상승할 거고, 그러면은 좀 더 어, 좋은 효과가 나오겠죠. 일단은 뭐 신규주는 신규 어, 안, 드, 안 들어가신 분은 그냥 이 종목 말고 다른 종목 하시고, 혹시 물려 계시거나 또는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충분히 분석을 하고 어, 관심을 갖고 나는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살라고 하고 있고, 뭐 그런 분들이면은 어, 제 영상을 보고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지 뭐 어떠한 뭐 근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신규주들 어, 물렸을 때도 어, 거의 뭐 많이 고생을 했었는데 대부분 뭐 크게 올라갔거든요, 또. 어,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만 또 투자하면 일단은 돈은 많아요. 회사가 돈은 많고 유, 유동비율이나 당좌비율, 부채도 없고 유보율도 빵빵하고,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뉴스가 나오긴 했죠. 어, 증권사에서 이제 에스디 거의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뭐 수준밖에 어, 못한다 내년에, 그런 얘기 나오니까 이제 회사, 회사에서 금요일날 우리는 그렇게 어, 바라보지 않는다. 어, 그거는 뭐 합당하지가 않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또 의견을 냈죠. 의견을 내니까 시장에서는 좋게 또 받아들인 부분이, 바, 아, 받아들인 부분이 있죠. 그렇게 하고 이제 장 끝나고서 이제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바이든이, 어, 바이든 대통령이 진단키트 관련해서 더 구-, 어, 구입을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시에 좀 흐름이 좀 좋고, 그 다음에 오늘까지도 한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장중에 또 내려갔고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사 점 오 퍼센트 다 마감을 했습니다. 마감을 했고, 일단은 좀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중요한 건, 어, 매출이 좀 줄, 줄어든다는 거, 줄어든다는 거는 뭐 알고 있는 사실이고, 대신 일단은 얘네가 이제 유보율이나, 어, 현금 이런 게 빵빵합니다. 유보율 이 점 퍼센트에다가 자기자본비율도 나쁘지 않고요. 재무 쪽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고, 일단은, 어, 지분에서는 이제 바이오노트, 어, 여기가 이제 키죠, 키. 어, 조영식 회장, 바이오노트. 그래서, 어, 바이오노트가 거의, 어, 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흐름 보면서 에스디바이오센서 주주님들은 힘내시고, 일단은, 어, 전환점만 딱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은 또 올라가는 것도, 신규주 같은 경우는 한 방 또 올라가는 것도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이게 무조건 올라간다? 어, 그런 부분 아니고, 일단은 신규주는 고생을 또 하기 때문에, 어, 대부분, 대부분 저는 이거를 올라올 걸로다가 좀 보고 있어요. 제 개-, 저는 이제 제가 적정주가 분석했을 때부터 저는 팔만 사천 원의 적정주가로다가 분석을 해놨던 사람이고, 어, 반면에 씨젠 같은 경우도 제가 씨젠은 추천을 드리진 않았는데 이건 무증한 가격이고, 씨젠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이 갔죠. 씨젠은 제가 작년에 육만 이천 원에 어, 발굴을 하고 육만 이천 원에서 적정 주가를 육만 팔천 원 정도로 봤는데, 그때는 이제 컨센서스에 여기가 없었고, 근데 씨젠이 삼십만 원이 갔습니다. 삼십만 원 때문에 에스디바이오 센서도 물론 뭐 코로나가 거의 이제 완전히 끝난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진단키트는 외국에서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독감이 또 오면서 겨울철에 이제 코로나가 어떻게 또, 어, 받아들이, 어떻게 이제 시장에 또 엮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진단키트가 예를 들어서 뭐 에스디바이오센서, 어, 신제품만 뭐 코로나 진단키트 검출하는데 뭐 정확하다, 뭐 이런 게 만약에 수가 나온다 또는 그러면 이제 뭐 확 날아가겠죠. 그건 뭐 희망사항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에스디바이오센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음 이, 아, 이번 주는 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어, 십오일 날 다 이제 현금화 하고, 다는 안 하겠지만 현금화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야지 십칠 일까지 어, 현금을 이제 찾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하락은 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